먼저 그 교수님 소개부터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저는 인문학연구소에서 한국현대시 연구하고 있는 전동진이라고 합니다.
윤동주 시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는지.
음, 윤동주 시인은 삶하고 시가 이렇게 일치를 했었던 드문 시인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윤동주 시인보다 더 이제 잘난 시를 썼는 시인들은 꽤 있었겠지만은 어, 그처럼 아름다운 삶과 아름다운 시가 일치한 시인은 어, 아마 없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동주라는 영화 혹시 보셨나요?
음, 봤어요.
봤을 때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어, 한꺼번에 다 보지 못하고 이제 그 결말을 알기 때문에 어, 여러 번 이렇게 견디면서 이렇게 봤었거든요.
네. 네네. 네.
근데 좀 아쉬운 점은 윤동주에 집중하지 못하고 어, 송몽규 시인 혹은 송몽규 독립가에게 좀 집중하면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아마 그것은 그 영화의 바탕이 됐었던 윤동주 평전이 어, 이제 송몽규 시인하고 좀 더 가까운 친척인 송우희 씨가 지었기 때문에 아마도 송몽규 씨를 더 이렇게 시인을 혹은 독립가를 더 조명했지 않았을까.
아, 네. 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거에 대해 송우희 씨는 굉장히 이렇게 반박을 하긴 하지만은 어, 시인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저는 그런 뭐 그 비판들이 일견 좀 타당한 것 같고 다시 좀 만들어진다면 온전히 윤동주에게 집중되는 그런 영화가 한 편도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아쉬움들이 좀 있었어요.
네. 네. 같은 시인으로서 교수님이 시인이라고 그때 수업 시간 처음에 말씀해 주셔가지고 시인으로서 윤동주라는 시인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같은 시인이라는 말을 이제 붙이는 것은 되게 부적절한 것 같고 시는 아무나 쓸 수 있거든요.
아, 네. 네네.
한두 편의 시들은 쓸 수 있는데 진짜 좋은 시인의 삶을 사는 것은 이제 일생을 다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로 기억되는 시인이 아니라 삶으로 기록되는, 기억되는 그런 시인은 뭐 윤동주, 이육사, 일제강점기 때 뭐 그 시인 두, 두 사람이 없었으면 되게 일제강점기를 살았던 문학인들이 되게 초라했을 것 같아요.
아, 아, 네네. 아,
그런 면에서 어, 윤동주하고 이육사는 어떤 어, 저항을 해야 될 때 혹은 이제 국가가 침략을 받았을 때 시인의 삶은 어떠, 어떠해야 되는가를 보여준 어, 그런 말 요즘 하잖아요.
네. 네.
윤, 우리나라 윤동주 보유국이라는 자긍심을 좀 가져도 되지 않을까.
아, 네.
저는 되게 높게 평가해요.
그렇다면 혹시 일제강점기 당시에 윤동주 시인이 독립운동에 크게 나서지를 못했던 이유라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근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최대 무장 독립투쟁 단체가 의열단인데, 그건 완전히 점조직으로 운영이 되잖아요.
네. 네.
나랑 연결된 사람하고 나와 연결된 사람 두, 두 명만 이렇게 알 수 있는 그런 점조직들인데, 이제 의열단에 활동한 혐의로 이렇게 송몽규 씨는 이제 일제, 일제 피감이 돼서 우리가 독립운동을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저는 정황상 윤동주 시인도 거기에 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제 가장 큰 것은 어, 시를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 그동안 쓴 시들을 끊임없이 이렇게 묶어가지고 시집으로 내려고 했었고, 또 특별할 때가 되면은 꼭 아는 사람이 그것을 마치 유언처럼 이렇게 보냈었거든요.
아, 네. 네.
아마 그런 것들이, 음, 스스로가 항상 이렇게 어떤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
네.
언제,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그런 생각이 있지 않았을까. 건너 짚어서 이렇게 하는 생각들이고, 굳이 일제에 이렇게 그 감시가 굉장히 이렇게 심했었던 불량선인이라면은 일제는 이제 천황을 공격할 수 있는 단체라고 생각을 하고, 불령사 혹은 불량선인 이런 사람들을 그런 혐의를 받고 있는 송명규와 같이 이렇게 일, 일본에서 활동을 하고, 그걸 일부러 이렇게 배척하지 않고 끊임없이 같이 하고 그랬었던 부분들은, 어, 저는 아마 윤동주 시인이 우리가 알 수 없지만은 독립운동을 했을 거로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그리고 그것은, 어, 일제가 이렇게 피검을 해가지고 잡아가가지고 이 년형을 선도를 했잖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일제를 믿지 못하겠지만 윤동주 시인의 그렇게 이 년을 선고를 한 것은 충분히 윤동주 시인의 독립운동 그런 증거들이 있었기 때문일 것이다.
네.
단순히 애매모호한 시를 썼다고 그래서 자기들도 이제 법에 의해서 집행을 하는데, 어, 집행을 하는데 이 년이라는 그런 대학생인데, 공부하는 대학생인데, 어, 선고를 하지 못했을 것이다.
아,
저는 이 부분만큼은, 어, 일제 침략자들의 재판 결과를 좀 믿고 싶어요. 그들이 인정을 해준 독립운동 혐의잖아요. 어, 저는 윤동주는 독립지사였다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으로 이제 저는 이거 찾아볼 때 항상 궁금했던 건데 윤동주 시인의 시에 좀 부끄러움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어떤 좀 설명?
그러니까 우리가 김영랑을 이야기하면 댄디의 슬픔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네.
이게 이제 예전에 우리가 썼던 슬픔은 굉장히 진짜 슬픈 것이 맺혔던 한을 이야기를 했어요.
네.
슬픔하면. 근데 김영랑 시인에 와가지고 굉장히 멋진 슬픔, 아, 나는 저런 슬픔 해봐, 해봤으면 좋겠다, 뭐 이런 슬픔을 김영랑이 이렇게 발견을 해냈거든요. 그것은 우리 민족에게서는 굉장히 낯선 정조였어요. 마찬가지로 윤동주처럼 부끄러움이라면 그건 진짜 이렇게 우리 이, 이 정서 혹은 우리 민족이 가보지 못한 부끄러움이에요. 그래서 윤동주가 이야기하는 부끄러움은 그런 지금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그런 뭐, 어, 제대로 나서지 못한 부끄러움, 일제에 저항하지 못한 부끄러움 이런 차원은 아닌 것 같아요.
윤동주라는 사람에 대해서 교수님이 이제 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지?
순수의 결정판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어, 대부분은 이제 어, 필명을 쓰거나 우리가 기억하는 뭐 이육사도 그렇고 김영랑도 그렇고 김소월도 그렇고 다 이제 자기 이름이 아니라 뭐 필명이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오로지 동주로 태어나가지고 동주로 죽어가고 뭐 동주로 이렇게 살아낸 이름만으로 놓고 봤을 때도 저는 가장 너무나 거기 순수하고 최선의 순수를 살아낸 시인인 것 같아요.
현 시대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시나 이런 거에 어떤 의미가 현 시대에 있어서 있는지.
시인이 어떤 시로서 사회에서 영향, 영향력을 발휘하고 이런 시대는 이제 가버린 것 같아요. 시의 시대는 가서 어, 제가 보기에는 뭐 팔십 년대까지는 그런 것이 좀 가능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대중들이 시를 읽어줬고, 그리고 그 시를 가지고 시인은 어차피 이제 시로 소통을 해야 되는데 더 이상 시를 읽어주지 않는 시대의 시인은 어, 사회의 변혁이나 이런 것에 시인의 이름으로 참여하기는 너무 힘들어지게 됐어요. 왜냐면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아, 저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 저 사람 누구야 라고 했을 때 아, 시인이야 그러면 팔십 년대까지는 아, 시인이면 저런 이야기 할 수 있어, 멋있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좀 그렇진 않은 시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를 가지고 하기보다는 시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뭔가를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좀 더 이제 뭐 컨텐츠도 그렇기도 하고 뭐 유튜브라든지 일단 시사적인 일을 하게 되더라도 어, 일종의 뭐라 그래야 되나? 아, 좀 아이템의 하나 정도 어, 좀 많이 시가 할 수 있는 좀 줄어든 것 같아요. 아니, 제 대답이 잘못된 것 같아요. 저는 시는 사람들이 예전에는 이렇게 아, 저런 글 어떻게 써 이런 것이 시였으면은 지금은 이제 아, 나도 이런 시를 쓸 수 있겠어 이런 시가 좀 많이 나와서 사람들이 저마다 이렇게 자기의 시를 쓰고 그러면 이제 좀 더 강하게 또 의미 있는 삶을 살도록 이렇게 추동을 할 것 같아요. 저는 시를 읽는 시대보다는 모두가 시를 쓰는 그런 것은 이제 좀 가능하게 될 것 같고 저는 그런 일들 좀 해보고 싶어요.